네, 안녕하세요. 귀촌고수 대적불가입니다. 오늘은 어, 날씨가 흐리고 비가 오는 날씨, 계속 장마철 늦장마가 지금 계속되고 있어요. 어, 이 와중에 제가 오늘은 아, 구독자 오백 명을 넘은 어, 축하 기념으로, 아, 축하가 아니죠. 네, 이벤트로 어, 구독자 여러분께 아, 좋은 선물을 드리려고 나왔습니다. 아, 좋은 선물이 될지 아니면 뭐 필요 없는 됐어요가 될지 모르겠어요. 일단 한번 보겠습니다. 어, 마당 한가운데, 한가운데 아니죠. 한 곁에 있는, 어, 여기 뭐냐? 아카시 재목버섯입니다. 음, 아카시아 나무에서 밑둥에서 이제 난 버섯인데, 그래서 뭐 저도 이름을, 어, 얼마 전에 알았습니다. 예. 이게 아카시아 나무에서 난 버섯이기 때문에 아카시 재목버섯이라고 이름이 붙어 있는데, 뭐 아카시아에서 아자는 빼고 그냥 아카시 재목버섯, 그냥 뭐 재목버섯이라 그러면 아시는 분들은 다 알더라고요. 그래서 요게 보시면, 어, 지금 이 아카시아 나무를 벤 지가 십이 년에 뱄으니까, 어, 밑둥에서 십삼 년부터는 안 자란 것 같고, 한 십사, 십오 년부터 자랐다고 치더라도 이게 지금 버섯이 적어도 한 칠 년에서 팔 년 이상은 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모양은 뭐 이쁘게 잘 났는데, 어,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, 여덟, 뭐 요 정도 났어요. 근데, 어, 이렇게 보시면, 어, 버섯 위에 약간 지금 장마철이라 가지고 누룩 곰팡이가 조금 앉은 것 같아요. 네, 근데 버섯 상태는, 어, 탱탱하고 아주 좋아요. 어, 거의 A급입니다. 아, 지금 제가 자세가 좀 안 좋아서 촬영을, 어, 위에서만 하고 있는데, 한번 옆 모양을 한번 봐야겠어요. 어, 어, 옆 모양을 보려면 이렇게 해서, 아, 가만있어 봐. 발 밑에가 좀 안전한지 확인 좀 하고요. 네, 어, 바로 집 옆이지만, 어, 장화를 신고 왔어야 되는데 제가 슬리퍼를 신어가지고, 네, 조금 자세가 불안합니다. 네, 이렇게 보시면, 네, 한번 옆모습을 한번 볼게요. 제대로. 어, 이쪽은 지금 예전에 놨던 버섯이, 아, 제가 관심을 안 가지고 있어 가지고 녹아버렸네요. 지금 요거는 먼저 놨던 버섯이, 어, 이렇게 한 켠이 완전히 무너져 내렸습니다. 그죠? 아, 요건 버섯이 이렇게 해서 요거는 버섯인데 못 쓰게 됐어요. 그리고 지금 있는 버섯이 하나, 아까 제가 본 이런 식으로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. 네. 그래서 밑둥은 밑에 이렇게 보시면 하얀색으로, 네, 밑에 양호합니다. 아주 밑에 양호하고요. 네, 재목버섯. 그래서 뭐 이게 영지버섯, 상황버섯 뭐 이런 특별한 버섯에 비, 저, 비해 가지고 좀 가치가 없다고 저평가되어 있는데, 뭐 제가 생각할 땐 그래요. 뭐 자세히는 모르지만 뭐 특별하다고 버섯이 좋은 게 아니고 귀하고 뭐 좋은 버섯이 좋은 거다. 그래서 효능은 거의 뭐 비슷한 것 같아요. 아니, 비슷한 것 같아요 라고 말씀드리면 좀 그렇고, 비슷하지 않을까. 뭐 다른 분들도 그렇게들 알고 계시는 것 같고요. 뭐 맛도 괜찮고 살짝 쪄가지고, 예, 말린 다음에 편으로 잘라 가지고 끓여 드시면 상당히 괜찮다라는 평을 받고 있습니다. 면역력에도 좋고 맛도 좋고. 어, 지금 보시면 어쨌든 버섯에, 어, 이렇게 곰팡이가, 어, 그래도 뭐 지금은 괜찮은 것 같아요. 장마철이라서 일시적으로 저런 건지 아니면 수명을 지금 버섯 수명을 자세히는 모르겠어요. 근데 이 상태로 지금 벌써 제가 이거를 몇 년 전부터 봐왔는데 오늘 처음 이렇게 자세히 보고 촬영을 하네요. 그래서 버섯이 항상, 어, 묵을수록 좋다고만 생각을 했는데 그건 아닌 것 같아요. 오래되니까 이렇게 버섯이 자연적으로 녹아 없어지네요. 어, 그래서 이것도 지금 적정한 시기가 있는 것 같은데, 음, 아무튼 이렇게 해가지고, 어, 다시 한번 자세를 잡아 볼게요. 네, 이렇게 해가지고, 어, 이 재목버섯, 아카시 재목버섯을 오늘은 촬영해 봤고요. 어, 이대로 올해 내년 뭐 더 갔으면 좋겠어요. 더 잘 크고, 지금 뭐 크기나 상태는 상당히 좋은 편이고요. 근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현재 약간 버섯에 곰팡이가 약간 쓰는 것 같은데, 예, 뭐 상태 깨끗합니다. 그래서 필요하신 분들 연락 주시면 언제든지 드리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귀촌고수 대적불가였습니다.